경모 형 등장하자마자 약간 터미네이터 브금 깔아줘야 될 것 같아. 전자 있을? 잠만. 어디다?
정모형 피지컬.
아, 찬이가 너 휘슬 어디다 뒀어?
뭐 축구 가르쳐 온 사람 같아.
찬이가 휘슬! 찬이가 휘슬 어딨어?
기현이 화이팅!
강아지 가방?
아, 춥다. 잠바.
강아지 가방 있어? 아, 내 가방 가는 거구나. 내 가방이 더 새끼 있어. 아, 이거 높이가 너무 어중간하다. 아, 이렇게 하니까 스탠드가 들어오네.
아이고. 오. 오. 아이고.
정말 몸 안 풀렸네.
아이고.
<laughs> 오!
오.
나이스. 오, 이동건 오버래핑. 오!
까비.
동건이가 저런 크로스를?
아이고, 너무 길었다. 찬익이 오늘 컨디션 좋은 것 같은데?
약간 싱싱하네. 아, 볼터치가.
오늘 살짝 캡틴 모드인데?
발바닥 파닥이는 게 아주 싱싱해.
어? 붙는다. 오.
아, 다리가 길어 보니까.
허지훈은 쟤는 약간 신체 대사가 되게 빠른 것 같아. 엄청 활발한 것 같아. 살도 먹는 거에 비해 진짜 안 찌거든.
안 나갔나?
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 <laughs> 저게 안 나갔네.
범력타다. 오,
오, 무슨 패스지?
샌백이 든든하다. 프로코리아.
이쪽에 롱킥이 많이 나오네.
오, 오, 오.
오, 홀람모. 진격의 홀람모.
근데 아직 확 빠르게는 못하네. 아직. 봤다.
저 오빈 것 같은데? 아, 수비 맞고 넘어왔구나.
어?
수비 맞고 들어가면은 옵사 상황이 해제된다는 것 같은데.
어차피 저기 없어서 부심이 없어서.
그러니까 보기 어려워.
적당히 라인 브레이크 <laughs> 잘하면. 오,
오, 저 친구 좋은데? 오늘 처음 봤는데?
되게 안전하게 잘하네.
어, 이름이 뭐지?
오호,
오, 황규환. 어, 잘 올렸.
오,
깊다, 깊다. 어, 너무 깊다.
전개 좋다. 동모 형이 딱 몸만 올라오면 될 것 같아.
경모 형 좀 몸 좀 풀리면.
아, 무릎 아파. 오,
오, Nice! Nice!
아, 되게 유기적으로 잘한다.
아, good!
아, 아까비.
너무 모험이다 저건. <laughs> 너무 모험이다.
오,
<laughs> 경욱이 방금 한 소리 들었어 지훈이한테. 쌤백인데.
되게 호흡이 좋지 않아?
오!
아이, 오? 야, <laughs> 저거 뭐야?
이야, 허지훈!
와, 뭐야 저거?
방금 뒷발로 뭐야 그거. 야, 저거는 허지훈이 풋살을 시작하고 나서 장착한 기술인데. <laughs> 평소에 저거 안 하거든.
한번 접고 다시 빼는?
어,
뭐 넓게 써도 이런 기술이 통하네.
오히려 좋지. 저런 박스 안에서는.
자면서 생각나는 골. 자기 전에 딱 생각나는 골.
내가 봤을 때 허지훈 이 부분만 잘라가지고 자기 전에 계속 돌려본다.
이거 리딸할 골. 다음 축구 때까지 하루에 한 번 리딸할 거야. 아, 근데 저거 진짜 지렸다.
허지훈 골이 대충 한 6분 50몇 초쯤이었나? 나왔던 것 같은데. 시트가 원래 이렇게 압박이 없었나?
살짝 좀 어린 친구들 위주로 왔나?
원래 스타일이 비슷해가지고 붙으면 약간 밀어졌는 느낌 강했거든.
뭔가 거친 느낌이 없어요. 옛날에.
그러니까 옛날에 진짜 빡셌는데.
멤버가 많이 다른가 봐요. 오, <laughs> 혼란모.
역시 괜찮아, 괜찮아. 소유할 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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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경모존?
이 위치는? 경모 형?
이 미친
<laughs> 경모 형 재작년에 거긴데?
그 존인데, 그 존?
그니까.
법력골 존?
그걸 말한 거 맞아.
어? 까비. 근데 진짜 그 경기는 법력이 다 했다.
근데 그거 진짜 요상하게 막 들어간 거 많았어.
게임 진짜 이상하게 흘러가가지고.
진짜 전형적인 고황벌 축구였어 그 경기가. 불규칙 바운드를 적극 활용하는.
뭐 골 하나 취소되고 그랬잖아.
어, 맞아 맞아.
그 경기 제가 찍었던 거.
아, 진짜? 너 그 전에 KM 것도 네가 찍었잖아.
그랬을걸요?
어.
아예 들어갔다, 내가.
잠깐만, 이거 설마.
근데 이거 너무 넘어갔다.
아, 어.
그냥 들어가서 슛해보지.
그니까.
아, 고항 축구알림이 실직자 돼가지고 어떡하지? 딱 단체명 바꾸자마자 실직해버렸어.
그러네. 진짜 바로 코로나 터지고.
네, 야심차게 수진이 필두로 시작해보려는데.
아 근데 롤 대회는 왜 그렇게 상금이 세냐?
응?
롤 대회 그 뭐야 이번에 했었잖아.
응.
근데 상금이 그 1등 상금이 고항체전 고항컵.
와, 대박.
오! 어 뭐야?
와, 와, 저 맞았어.
뭐 어떻게 살린 거야 저걸? 어 그니까 <laughs>
저 위치에 있던 것도 신기하다. 얼마예요? 상금이?
몇백이라 했던 것 같은데 고항컵 체전 1, 2, 3위 두 학교 합친 것보다 많더라.
어, 다섯 명이서 걷다 예산을 다 썼나 보네. 재밌던데.
좆빠지게 뛰어서 고항컵 우승하면은 30이잖아. 동아리 전체가 30이잖아. 근데 거긴 다섯 명이서 뭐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102, 어
거의 다섯 명이서. 인생은 타이밍이야.
진짜 다른 대회 할 예산 다 쏟아부었다면 뭐.
근데 20학번, 21학번이 좀 더 싱싱하겠죠. 밖에 놀 시간이 없으니까.
그치 그거는.
다 PC방만 가고. 오, 정건이 형 수비 좋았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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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는 혼자 넘어진 거 아니야?
뒤에서 볼 빠지고 건 거 같은데 파울 아니야?
아, 근데 경모 형 헤딩 너무 아깝다.
와 그걸 어떻게 살렸지?
진짜 슈퍼 세이브.
그거 느낌이었어. 옛날에 그 카일 워커 스카이워커 별명 있었던 거 있잖아.
<laughs>
리버풀의 우승을 저지한 <laughs> 그 clearing.
역시 골키퍼.
맞네. 그거 봤냐? 이번에 그 우승 카라바오컵 우승하고인가?
아, 골키퍼끼리 사진 찍는 거.
골키퍼끼리 하는데 카일 워커 꼽사리 낀 거. <laughs>
오, 아, 맨시티 부럽다. 선수가 끊임없이 들어오네.
맨시티 챔스 먹으면 내가 가장 우려하는 상황이 생기는데. 왜냐면 지금 어린 선수들한테는 이제 맨시티가 점점 드림 클럽 위치까지 올라가고 있단 말이야.
이제 챔스 먹으면은 근본이 완성되는 거죠.
어, 그치. 신흥 강호도 근본의 완성은 챔스.
너무 잘해요.
첼시도 첼렘덩크하기 전까지 안 쳐줬잖아. 명문으로. 이 악물고 안 쳐줬잖아. <laughs>
아무튼 챔스 못 땄어요.
어.
<laughs> 필 포든이 너무 잘해요.
아 포든 진짜 잘하더라.
새끼가 여자 농구를 안 했으면.
오우. 어, 맨시티는 유러피언 트로피 자체가 없어.
예, 이번이 첫 결승이에요.
맨시티는.
예, 없는 게 이상할 정도의 전력이었는데.
그니까 토트넘이 유로파 리그를 두 번 먹었었더라 옛날에.
이렇게 잘하는데. 골키퍼 세팅하고.
나 토트넘도 유러피언 트로피 없을 줄 알았는데 엄청 옛날에 있더라고.
난 옛날에
70년대 하나 80년대 하나일걸?
흑백 TV로 두 개.
의외로 아스날이 유로파조차 없더라. 아, FA컵 최다잖아.
아스날 FA컵이 많고.
걔네가 13번일걸? 맨유가 12번. 카라바오컵 그 뭐야 리그컵은 맨시티가 제일 많더라. 내리 4번 했잖아 이번에. 아 좋아.
오, 나이스. 아, 어, 저 아스날식 압박.
아스날식 아빠 그거 안 한다는 소리 아니야?
아니죠, 어린애만 압박하는.
<laughs>
티어니 로우만 두 번 압박하고.
오.
오, 오, 패스 좋았다.
어. 뭘로 받은 거야 방금? 가슴이야? 턱이야?
상체로 가슴 타고 내려온 것 같은데.
<laughs>
깜짝이야.
오 뭐야. <laughs>
잘 갔는데.
오 호준
와, 오, 잘 뺐다.
잘 풀었다. 이거 톡.
그냥 감차해도 될 것 같은데.
힘내죠.
왜 굳이 저기까지 가서.
왼발 연습해보는 걸로.
어이구. 아, 저 친구 몸이 되게 괜찮다. 등딱이 되네.
누구야? 수미?
그 수미 오늘 처음 본 친구.
네. 와!
아,
와! 저거 진짜 올란드였는데.
진짜.
수비 보호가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음. 아, 근데 우리 미드필더만 너무 많은데? <laughs> 새로 들어온 애들 중에 스트라이커가 또 없어 이번에. 진짜.
<laughs> 쉽게 안 되죠. 어, 잘 돌았다. 아, 안 따라준다.
어차피 병욱이 졸업한다 해가지고 그냥 겹치는 번호로 맞췄다. 달고 싶은 걸로. 그 사이에 대회 등록할 것 같진 않아서.
대회 한 2년 뒤엔 할 것 같은데. 지금부터 착실히 리빌딩을 해놔야 돼.
어. 아니 오늘 지금 뛰고 있는 사람들은 약간 대회 모드.
백신이 남아돌면은 저렇게 다 납부하면 되겠네.
오, 모.
<laughs> 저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저, 저 백패스 뭐야? 오, 잘 잡,
나이스. 아, 이 친구 몸이. 아, 이거 턴오버.
몸이 진짜
어.
화났다. 진짜 미드필더 자원은 확실한데 건이도 돌아오면은 이제 와 까비.
어. 우리 사이드도 많고 센터백도 많이 들어왔고 괜찮은 애들.
찬익이가 스트라이크 하면 안 되나? 찬익이 잘할 것 같은데.
찬익이 스트라이커? 아, 찬익이 그렇게 올려 쓰기에는 공미의 역할이 더 중요해가지고.
음, 오,
쟤 뭐하냐?
동관이 힘들어서 그런
아니 근데 술은 제가 더 적게 먹었는데.
동관이도 어제 있었어?
어, 2차 때 왔다. 1차 때는 병욱이 있었고. 그러니까 병욱이도 술 먹었네.
병욱이 형 그냥 뛰면서 해장돼.
아, 근데 이제 뛰다가 갑자기 땀이 확 나는 시점이 있거든? 그 뒤로 갑자기 해장됨.
어, 까비. 어, 됐다.
오!
풀렸다, 풀렸다.
왼쪽! 나이스!
아, 나이스!
마무리.
어, 나이스, 나이스 선방.
이걸 못해. 키퍼가 잘 좁혔네.
아, 전비 좋았는데. 오, 좋아, 좋아. 규환이 보고. 규환이 중거리. 안 되겠다.
지키고 내줘야지.
동건이 형이 끊고. 어,
어, 뭐야 이거. 안 나갔다.
둘이 더머에서 맞춰봤다고 <laughs> 잘 맞네.
아, 회관이랑 병욱이? 둘이 기본적으로 수비를 일단 잘해. 둘 다.
안정감이 있어서.
둘 다 그 개인 수비가 좋아. 동건이 왜? 겹쳤다. 다행이네.
오, 뭐야.
그래. 칭찬 한 번씩 해줘야 돼. 아니면 기죽는다고 이거.
오, <laughs> 뛴다, 뛴다, 뛴다.
어, 설마 한 번 더? 이거를?
가운데, 가운데. Good. 아, 좀만 천천히 하지.
아이고, 뒤로 빠지네. 1대1 하나?
어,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가까이 잡아놨다.
더듬었다, 더듬었다.
어.
어, 됐다.
오!
됐다.
안쪽으로 잘라 들어와서 때려야지. 아이고.
감차가
왜 안 움직여 나머지가?
카바니 마렵다.
언제 했냐?
어.
오,
아, 경모 형 저거 잘해.
저까지 언제 갔어?
아,
회관이네? <laughs>
빅찬 스미스.
비찬 스미스식.
형, 근데 부대가 어딘데?
저 6분이요.
어디요?
계룡에.
아, 우리 집이랑 가깝네.
어, 대전이랑
계룡이 괜찮네. 가깝잖아.
저희 집이랑 가까워서. 근데 버스가 없어가지고 대전 갔다가 가야 돼가지고
몇 킬로 뺀 거야?
30kg.
뭐 했어?
운동을
그냥 빠졌어?
훈련소 때는 쌀을 일단 안 먹고 반찬만 먹고 훈련소 때는 그냥 훈련만 하다가 그래서 부대 가서는 그냥 그러니까 식사 조절이 안 돼가지고 저는 한번 먹을 때 이쁘게 먹어야 되는 스타일이라 차라리
이거 아우 괜찮네. 오!
어?
오 뭐야?
야, 이거
<laughs>
지렸다.
반찬 먹는 대신에 엄청 많이 먹고 뭐 야, 근데 안 먹고 유산소?
와 녹였어 마지막에 뭐야?
야, 근데 훈련소에서 쌀 안 먹으면 힘이 나겠지.
그 진짜 딱 행군할 때 빼고는 아니 몸에 축적돼 있는 지방이 너무 많으니까.
그러니까 평소대로 해도 어차피
근데 그거를 밥 안 먹고 그걸 쓴다는 게 생리적으로 가능해?
거기서 먹을 낙밖에 없지 않아?
진짜 지방을 써서 에너지를 낸다고?
대단하다. 훈련소에서 찌우려고 밥 먹었는데 그대로 다 빠지는데 살이 안 쪄.
행군할 땐 너무 힘들어가지고 건빵 한 봉지 딱 먹고
뭐 한다고 행군을 완전 권장하겠어. 알아주지도 않는데. 공익 중에 에이스 되겠다고 졸라 열심히 했어.
아, 공공에서는 안 나와.
한테 나왔죠.
너는 엄청 나와.
오 기세.
오, 기세.
방금 뛰는 자세 거의 선출.
그러니까
<laughs> 점프하는 자세는.
진짜 정석적이었다.
어. <laughs>
그 위에는 뭐 뛰다가 잠깐 출장 갔다가 들렀다가 와서 진짜 나갔을 때 아침에 일어났는데 출근 안 해도 된다길래 신나가지고 막 저희 생활관 전화기가 있었거든요.
아 이거 스로잉 파울인데 동건이?
그날 그 좀 급하면 전화를 해야 돼가지고 예, 아니 그냥 그 일반 무선 전화기가 있는데 거기로 간부님들 계속 전화해서 대체 언제 오냐고 너네 없어서 죽겠다고 지금.
생활관 수신용 전화기 거야? 아, 안 부드럽다.
제가 약간 그 약간 병사가.